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유튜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플레이댑이라는 코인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이제 코인 순환 매장 돌면서 비트코인도 상승하고 최근에 지금 여러 가지 코인들이 돈이 몰리고 있는데 플레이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빗썸이나 업비트의 거래소에서 존재하는 코인들로서 좀 이제 안정적인 종목들로 구성해가지고 폭락 걱정 없이 수익 잘 나고 있는 이제 무료 리딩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은 리딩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이제 플레이댑 바로 보면요. 최근에 매집봉 강력하게 한번 뛰고 나서 조정 이후에 현재 반등 초입 구간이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을 회복했거든요. 그런 것점을 봤을 때 아직도 21 이평선을 회복하지 못한 모습, 그리고 현재 이제 매수세가 시작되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분명히 500원 돌파, 500원 돌파 이후에는 560원까지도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 코인은요, 예전에 이제 바닥권이 900원, 1000원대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단기간에 이제 강력한 상승 나오면서 1,500원까지 상승을 한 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두 번 보여준 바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했는데 저점 대비 50%가 폭락이 나왔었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가격대 자체가 아직까지도 저점권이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 자체가 순환매가 돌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료가 있고 모멘텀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메타버스 테마에 관련된 코인들 위주로 현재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플레이댑 또한 메타버스 관련 코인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PLA 컨센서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메인존 부스를 운영을 하면서 좀 홍보를 한 바가 있었고요. 삼성물산, 국민카드와도 MOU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가 있었죠. 삼성카드 같은 경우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에버랜드 활용해서 이제 메타버스 구축을 한다든지, 뭐 티익스프레스 등 뭐 40여 종의 이제 어트랙션 구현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었고요. 국민카드 같은 경우는 NFT 활용해서 디지털 콘텐츠를 개발하거나 KB 서비스 플랫폼인 리브메이트 활용해가지고 메타버스 홍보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플레이댑 같은 경우는요, 이런 관련 업무 협약이라든지 관련 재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한 번 더 주목이 된다면은 다시 한번 큰 급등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번씩 급등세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서의 어떤 이제 바닥권에서의 횡보는 앞으로 어떤 나올 급등세의 좀 이제 초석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앞으로 좀 이제 상승 구간이 좀 이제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가총액을 살펴보면은 2천억 규모의 전형적인 알트코인입니다. 거래량 살펴보면요, 업비트에서 79%, 그러니까 알트코인 플러스 뭐다 김치코인 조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세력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매집봉 뜨는 거를 우리 이제 노리면서 현재 가격도 좀 이제 저렴한 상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저희 그 무료 방 회원 운영하면서 어떤 이제 뭐 리딩 분들 같은 경우도 이미 좀 이제 매수를 한 바가 있었어요. 플레이댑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매도 사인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이제 빗썸이나 업비트 거래소에 있는 안정적인 코인들 위주로 폭락 걱정 없이 좀 무료 리딩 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끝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